제가 몇 번 지금 경고를 드렸는데도 여전히 그런 식으로 뭔가 우리 진영에 그 해를 가하려는 그런 아주 교묘하고 교활한 짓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실시간 댓글이나 이런 것들을 왜 절대 제가 없애지 않는지 이런 것들 아마 곧 확인하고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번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도 수없이 분탕질 치던 사람들 많이 알고 있고 듣고 있는데 어떡합니까? 그렇게 떨어뜨리고 싶었던 정청래 대표가 또 당선되고 했으니 과거에 우리 뭐 똥밀 필패라는 말이 있었죠. 거기서 밀면 반드시 떨어진다. 안타깝게도 그거를 지금 왜 우리 박찬대 의원, 박찬대 대표님을 본인들의 그런 대상으로 삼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잘못 생각한 겁니다. 박찬대 대표님이나 박찬대 대표님 주변에 있는 분들이 또 민주당 의원의 대부분이 당신들 같은 사람을 좋아하거나 당신들의 도움을 받아서 무슨 정치적 이익을 도모하거나 그런 수준 낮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거기서 뭐라도 그냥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돈을 벌어먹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 곤궁한 처지는 이해하겠습니다마는 아무리 어렵게 살더라도 사람이 해야 할 일이 있고 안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저도 뭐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라서 좀 아는 바가 있습니다마는 그렇게 살아가지고 본인한테 크게 봐서는 그 이익의 면에서도 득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거 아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 그렇게 하는데 또 시간이 많이 걸리지도 않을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이러저러한 채널들 말씀해 주시고 그거 정말 문제다라고 많이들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인식하고 기억하신다는 거 자체가 그 댁들의 운명이 이렇게 길지 않다라는 거를 의미하고 있는 거니까 거기 영상 같은 거에다가 이상한 소리 했던 거 지금 다 박제돼서 없어지지 않는 거 알고 계시죠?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그걸로 벌어들인 푼돈이 얼마나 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김건희도 범죄 수익을 다 토해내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번 돈이 당신들에게 어떻게 유익하게 배를 불리는 수단으로 되지는 못할 겁니다.
다시 한번 충고와 경고의 말씀을 드리는데 자중하시기를 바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식으로 그 지저분한 돈벌이를 하겠다고 한다면, 네, 그거는 아마 한꺼번에 뺏길 날이 올 것이다 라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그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시잖아요. 가짜 뉴스 유포하는 게 이게 사이버 레커들도 다 포함되는 얘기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사회를 병들게 하고 좀먹게 하는 언론은 물론이고, 언론의 기능을 감시하고 대체하겠다고 하면서 그 못된 언론보다도 훨씬 더 나쁜 짓을 하고 있는 이런 집단에 대해서는 그거는 민주주의의 적이기 때문에 민주정부가 용납할 수 없는 대상이 될 거다. 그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자, 너무 많은 말씀들 주셨는데요.